요즘 전국에 유통되는 러시아산 대게와 킹크랩은 대부분 동해항을 통해 수입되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또 자고로 백문이 불여일견, 아니죠. 이젠 불여일식. 일단 대게와 킹크랩 찜을 시작으로 시원한 대게탕과 대게 볶음밥은 물론 얼큰한 대게 라면까지. 이제 대게와 킹크랩을 이용한 요리들은 그야말로 무궁무진한데요. 오늘은 동해안에서 이 대게와 킹크랩을 알차게 즐겨보시죠. 자, 오늘은 먼저 전국에서도 물맑기로 소문이 자자한 동해항부터 찾았습니다. 바로 이곳에 해양 심층수로 신선도를 유지하는 대형 수족관들이 있는데요. 러시아에서 직수입한 대게와 킹크랩을 보관하는 신선창고인 셈입니다. 그나저나 일단 크기부터 압도적이죠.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대게나 킹크랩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강원도 동해로 들어와서 여기서 통관 과정을 거쳐서 전국, 뭐 여수, 거제도, 심지어 제주도까지도 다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에서 직수입한 대게와 킹크랩을 싱싱하게 보관하기 위해 나름의 노하우도 개발했는데요.
추암 앞바다 십삼 킬로미터에 위치하고 있는 해역에서 수심 이백오십 미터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저기 보관을 하게 되면은 그 풍부한 미네랄 때문에 음. 그 이 대게나 킹크랩이 오히려 좀 살이 좀 찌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 좋은 미네랄이 대게와 킹크랩에게도 비타민 역할을 해줍니다.
예전에는 러시아 대게 킹크랩 하면은 좀 생소했었는데 이제는 좀 많이 보편화됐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대게 킹크랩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여기서 가지고 와서 여기서 이제 거래처를 하다 전국으로 다 배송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많이 보편화가 돼서 전국 어디를 가도 킹크랩 대게 전문점이 많이 있어요. 그쪽에 가면 아마 신선한 대게나 킹크랩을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동해항을 출발한 대게와 킹크랩은 전국 방방곡곡으로 배송되는데요. 오늘 찾은 곳은 속초의 나폴리로 불리는 장사항입니다. 어촌을 배경으로 고즈넉하게 자리 잡은 소규모 어항이자 최근엔 바다낚시와 대게 일 번지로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일단 시원하게 탁 트인 절경부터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죠.
속초 장사항에 나왔습니다. 아, 오늘 날씨 정말 좋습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바다 날씨도 진짜 맑음, 네, 맑음 그 자체입니다. 오늘 대게와 킹크랩을 만나보겠습니다. 사시사철 일 년 열두 달 아주 싱싱하고 맛있는 대게와 킹크랩을 맛볼 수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오늘 그 맛에 풍덩 빠져보시죠. 대게. 에?
관광객들의 발길을 사로잡는 대게 맛집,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어, 이 집이 이제 장사항의 대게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이야, 싱싱합니다. 그냥 딱 봐도 대게가 정말 싱싱하네요. 아, 이 새우도 있고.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이 집에 오면 일 년 열두 달 사시사철 맛있는 킹크랩과 대게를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왔는데 맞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아, 잘 찾아왔군요.
네. 네. <laughs> 네.
네. 아름다워.
소비자들에게 보다 저렴한 가격에 공급하기 위해 러시아 직수입을 택했는데요.
맞습니다.
아, 대게도 엄청 크네요, 여기 있는 게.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럼 이게 다 그 물 건너온 겁니까?
네, 러시아에서 직수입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수입을 해가지고 직접 좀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대게하고 킹크랩하고 뭐 생긴 것도 일단은 다르게 생겼습니다만 어떤 좀 차이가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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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대- 저기 킹크랩은 드시면은 육질이 좀 단단하고요.
예. 아,
대게는 약간 이제 달콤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사장님은 개인적으로 어떤 걸 더 좋아하십니까?
예. 어, 저는 개인적으로 킹크랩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네.
예.
아, 그럼 사장님이 좋아하는 게 맛있는 거네요.
예. <laughs>
예?
일단 대게와 킹크랩을 찜으로 먼저 즐겨볼까요? 이때 대게의 배를 위쪽으로 해서 쪄야 물이 빠져나가지 않아 맛이 더 좋다는 사실 이제 다 아시죠? 약 이십 분간 푹 삶은 대게는 한 입에 먹기 좋게 손질해서 손님상에 오르는데요. 이미 그 맛에 푹 빠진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게 맛이 어때요, 우리 친구?
꿀맛이요.
꿀맛. 좀 평상시에 게 자주 드십니까?
자주는 못 먹고요. 어떤 특별한 날이 있을 때, 예, 비싸다 보니까 그래서 한 번 먹더라도 좀 가성비 좋은 데 가서 먹으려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 게 맛이 어떻습니까?
속초에서는 거의 넘버원이죠.
어.
네. 속초에 꽉 차 있지 않습니까?
그러네. 꽉 차 있네요, 정말로.
네, 꽉 차 있습니다.
대!
대게가 되게 맛있는 집을 찾으신다면 게살이 풍부한 속초 대게집으로 오세요.
게!
자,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부드럽게 한 번 더 패스!
대!
대게는
게!
게장에 찍어서 먹는 겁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 진짜 되게 맛있네요. 어.
대게 맛이 어떠세요?
아, 기가 막힙니다, 진짜.
드세요.
예, 여기 게 맛이 어떤가요?
아, 게 맛 너무 맛있고요. 바다 보면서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어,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게를 드시니까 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어, 되게 답답한 게 뚫리는 것 같고 스트레스 풀려요. <laughs> 네, 네.
아, 게를 먹으면서 스트레스가 풀린다? 아, 그래요. 처음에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그 시간.
아, 대게하고 킹크랩을 시켰는데 음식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물회, 회에, 새우튀김, 간장새우장, 그리고 속초의 명물인 오징어 순대까지. 사장님, 저기 대게찜 먹으려고 하는데 뭐 이렇게 음식이 많이 나옵니까?
저희가 대게 드시기 전에 이렇게 한상 차림으로 나오는 겁니다.
네.
네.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킹크랩에 이어
와, 오, 킹크랩. 예. 와. 와.
대게까지 등판합니다.
압도적인 비주얼이네요, 진짜. 네. 와. 와, 치킨은 엄청 그래요, 진짜. 아, 이게 다 살입니까?
네, 이거 네, 한 입에 다 딱 해서 드세요.
아.
자, 시작과 동시에 전력 질주하는 먹깨비 노기환 선수.
아, 진짜 행복합니다.
진짜 맛있죠?
아, 이게, 이게 진짜 입안에 퍼지는 행복의 맛이에요. 예? 와.
자, 다시 한번 숨을 고른 후 이내 골 사냥에 나섰는데요. 웬만해선 그를 막을 수 없다. 젓가락 대신 손을 쓰는 신공까지 발휘하더니 적진을 향해 무차별 공격. 결국 골인! 드디어 승리를 거머쥡니다.
자, 사장님, 그러면은 대게로 이행시 한번 지어볼까요?
네.
예, 맛있는 것도 먹었는데. 네. 자, 대,
되게 되게 맛있는 게를 드시러 속초 장사항으로 오세요.
게. 아, 아, 좋습니다. 자, 그럼 그걸 제가 받아서, 어, 킹크랩으로 삼행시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킹,
킹왕짱이요!
크,
크랩이 끝내줘요, 맛이!
랩!
랩으로 표현해보겠습니다. 킹크랩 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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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제 더 이상 제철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사시사철 대게와 킹크랩을 즐기는 방법은 저마다 각양각색인데요. 여러분도 언제든 동해안에서 이 대게와 킹크랩의 매력을 한번 즐겨보세요.